해마다 새로운 강자는 등장하고 새로운 스타가 탄생하며 역사의 길이 남을 기록들이 쏟아지곤 하는데요. 그렇다면 올해는 어떤 이야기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2016년 우리를 설레게 할 5가지 이야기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2010년부터 짝수해마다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하면서 왕조를 구축한 샌프란시스코가 2016년 다시 한번 패권에 도전합니다. 홀수해였던 지난해 포스트 시즌 진출에 실패한 샌프란시스코는 짝수해를 앞두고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전력 보강에 나섰습니다. 약점이었던 선발 자리에 FA 최대어였던 자니 쿠에토와 제프 사마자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은 샌프란시스코는 범가너, 쿠에토, 사마자, 헤스턴, 피비로 이어지는 리그 최강 선발진을 구축했는데요. 미국 현지에서도 컵스와 함께 샌프란시스코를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았습니다. 짝수해만 되면 꿈틀거리는 바퀴벌레 본능, 올해도 어김없이 부활할 수 있을까요? 2016년엔 역사의 길이 남을 대기록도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타격 천재 이치로는 3000안타와 500도루 동반 달성에 나섭니다. 통산 2357경기에 나서 2935개의 안타, 도루를 기록한 이치로는 3000안타까지는 65개, 500도루까지는 단 2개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불혹을 훌쩍 넘겼지만 지난해에도 91안타 11개의 도루를 기록한 이치로, 올해 두 가지 기록을 모두 달성한다면 메이저리그에서 3000안타와 500도루를 달성한 역대 7번째 선수가 되는데요. 더 놀라운 것은 말입니다. 이치로가 10년간 일본에서 달성한 것은 제외된 기록이라는 점입니다. 지난해 성공적인 복귀를 알린 양키스의 알렉스 로드리게스는 올해 700홈런에 도전합니다. 700홈런까지 남은 개수는 단 13개. 지난해 33개의 홈런을 기록한 로드리게스이기에 700홈런 달성은 시간 문제인데요. 게다가 홈런왕 베이브루스의 기록인 714홈런까지 넘볼만 합니다. 로드리게스가 베이브루스의 기록까지 넘는다면 베리 본즈, 행크 아론에 이어 통산 홈런 순위 3위에 올라가게 되는데요. 살아있는 전설들이 만들어갈 기록 행진, 그들의 한계는 어디까지일까요? 메이저리그 대표 라이벌 보스턴과 양키스전이 또 하나의 빅재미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바로 지상 최고 마무리들의 대결인데요. 그 주인공은 크레이그 킴브럴과 아롤디스 채프먼. 시즌 후 킴브럴이 보스턴에 트레이드됐고 최근 양키스가 채프먼을 영입하면서 메이저리그 막강 수호신들의 맞대결이 성사됐습니다.
독특한 투구폼으로 유명한 킴브럴은 통산 225세이브, 평균 자책점 1.63을 기록, 현재까지 90.7%의 세이브 성공률로 역대 2위, 현역 1위를 기록 중입니다. 채프먼도 만만치 않죠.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빠른 공을 던지는 채프먼은 지난해에도 평균 구속 160km의 공을 던졌는데요. 세이브 성공률은 킴브럴보단 낮지만 최근 5년간 이닝당 탈삼진 수는 현역 1위로 킴브럴에 앞서 있습니다. 숙명의 라이벌 보스턴과 양키스전의 대미를 장식할 불꽃 튀는 마무리 대결, 즐길 준비 되셨나요? 지난해 메이저리그의 돌풍을 일으켰던 뉴욕 메츠, 그 돌풍은 시즌 내내 식지 않더니 9년 만에 지구 우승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돌풍의 중심엔 젊고 강력한 선발진들이 있었는데요. 맷 하비, 제이콥 디그롬, 노아 신더가드, 스티븐 매츠로 이어지는 선발진은 올해도 굳건하고 여기에 부상에서 돌아온 잭 휠러까지 가세해 한층 더 막강한 선발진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메츠는 이전엔 볼 수 없었던 강속구 투수 5명으로 마운드를 꾸리게 된 것인데요. 지난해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팀을 월드시리즈까지 이끌었던 메츠의 선발진, 올해는 또 어떤 사고를 치게 될까요? 2015 메이저리그는 슈퍼루키들의 등장으로 어느 때보다 뜨거웠던 한 해였습니다. 올해는 한층 성숙해졌을 영건들의 활약을 기대하셔도 좋을 텐데요. 그 중에서도 병신년 자신의 해를 맞은 92년생 선수들을 주목하셔야 합니다.
Harold upset at all. We'll get to that.
지난해 역대 최연소 만장일치 MVP로 선정된 브라이스 하퍼는 이미 최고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전성기에 접어든 하퍼의 한계는 어디까지일지, 올해는 팀을 포스트 시즌까지 이끌 수 있을지 주목하셔야 합니다. 또한 지난해 슈퍼루키의 이름값을 톡톡히 보여준 컵스의 크리스 브라이언트와 다저스의 작 피더슨도 자신의 해를 맞았습니다. 지난해 한 번씩 성장통을 겪은 두 선수이기에 한층 성숙해진 플레이가 기대되는데요. 다저스가 오매불망 기다려온 유망주 코리 시거도 정식 데뷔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해 9월 빅리그에 데뷔해 타율 3할 3푼 7리, 장타율 5할 6푼 1리에 빼어난 성적을 거둔 시거는 포스트 시즌에서 베테랑 지미 롤린스를 제치고 주전 유격수 자리를 꿰찼는데요. 과연 올해는 다저스에서 20년 만에 신인왕이 탄생할 수 있을지 지켜보는 재미도 쏠쏠하겠네요. 100일 앞으로 다가온 2016 메이저리그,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 <laughs> 정말 재밌겠다.
네. 감사합니다. 늘 멋진 목소리로 더빙해주신 우리 김나진 아나운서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니, 저는 근데 빨리 4월이 왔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박찬호 위원님은 2016 메이저리그 어떤 게 가장 기대되세요?
저는 이제 LA 다저스를 이제 많이 이제 한국 분들이면 많이 좋아하실 텐데 역시 지구 라이벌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잖아요. 근데 자이언츠가 보면은 2년마다 계속 우승을 했고
맞아요. 그렇죠.
네.
올해가 이제 순서대로 따지면 우승을 할 해인데 과연 자이언츠가 어떻게 될지 저 너무 궁금합니다, 진짜.
그렇죠. 가만 보면 박찬호 위원님은 이 강팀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닙니다.
<laughs> 아,
사실
<laughs>
맞네요.
자이언츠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네.
아, 정말요? 예, 어쨌든 이 샌프란시스코가 2010년, 12년, 14년 우승을 하면서 메이저리그 역대 두 번째였어요.
네.
네.
홀수에든 짝수에든 골라서 3연속 우승한 게 처음이었는데 만약 올해도 우승을 하게 되면 최초로 메이저리그 140년 역사상 짝수해를 4년 연속 이제 우승을 하게 되는데 전망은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다저스도 여전히 강팀이고 애리조나도 이번에 그레인키하고 셸비 밀러를 영입하면서 전력이 상당히 좋아졌거든요.
네.
하지만 샌프란시스코도 이번에 선발 투수 2명, 이 쿠에토하고 사마자 선수를 데려왔는데 이 샌프란시스코가 이 선발 투수가 뛰기에 환경이 정말 좋거든요. 구장도 투수한테 유리하고 포지라는 좋은 포수, 또 리게티 투수 코치, 여기에 수비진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 선발 투수 2명만 잘해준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요.
네. 네.
한번 이 기대를 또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샌프란시스코가 올해 또 한 번 메이저리그 역사를 새롭게 쓸 수 있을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다저스는요, 드디어 선발진을 보강했습니다. 이 좌완 카즈미어에 이어서 이 소문으로만 나돌던 오른손 투수죠. 마에다 켄타와 8년 장기 계약을 맺었어요.
그렇죠. 지금 오른손 투수 얘기하셨으니까 투수 수집을 왼손만 계속했어요.
네.
<laughs> 5명의 왼손 투수들을 모아놨다가 드디어 이제 마에다 켄타와 계약을 했는데 뭐 잘 아시겠지만 히로시마 카프의 에이스고 27살밖에 안 됐습니다.
네.
일본에서 8년 동안 통산 97승을 거뒀고요. 1,500이닝을 던졌는데 WHIP가 굉장히 좋습니다.
오.
1.048이니까 그만큼 제구가 아주 발군이라는 얘기가 되겠고 또 특이하게 일본 투수치고 스플리터나 뭐 포크볼을 던지지 않고 빠른 공 148km 정도 최고 구속, 아주 빠르지는 않지만 슬라이더, 체인지업, 커브를 아주 다양하게 던지거든요.
네.
지금 보시면 공의 움직임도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8년 계약을 맺었는데 정확하게 내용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좀 특이한 계약을 맺었습니다. 평균 연봉이 300만 달러밖에 안 됩니다.
오.
그런데 1년에 받을 수 있는 최대 보너스가 1,200만 달러라 그래요. 그만큼 이제 인센티브가 많은 계약을 맺은 것으로 보이는데 8년을 맺었기 때문에 아마 류현진 선수와 함께 뭐 3선발, 4선발, 2선발 이쪽에서 다저스의 로테이션을 구축해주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다저스는 이 선발 투수가 그레인키 한 명 나갔는데 왜 두 명을 영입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실 수 있겠는데요.
네.
이 다저스의 이 프리드먼 사장은 템파베이 시절부터 선발 투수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는 이 철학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도 선발 숫자를 최대한 불리는 쪽을 선택을 했고요. 이번에 마에다까지 영입을 하게 되면서 다저스가 이 커쇼, 캐즈미어, 마에다, 앤더슨, 우드로 이어지는 이제 선발 로테이션을 구축을 했습니다.
네.
여기에 이제 류현진 선수와 맥카시가 돌아오는데 류현진 선수가 먼저 돌아오거든요. 그렇게 되면 우드가 좌완이기 때문에 아마 불펜으로 빠지게 될 것 같아요. 다저스가 이번에 물론 두 명을 영입하면서 7명이 되긴 했지만 캐즈미어도 3년 계약인데 1년 후에 본인이 나갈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고요.
네.
앤더슨도 1년 계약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다저스가 류현진 선수를 믿지 못했다라기보다는 좀 이제 부담을 갖지 말고 돌아와 줘라. 어차피 류현진 선수하고는 장기 계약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나쁘지 않은 그런 구성을 해놓은 것 같아요.
네.
가만히 보면은 그 한국 선수들이 있는 지구가 굉장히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바로 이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와일드 웨스트.
맞아요.
네, 여기가 그다음에 김현수 선수가 있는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도 굉장히 좀 어려워 보이는데 어떻게 될까요, 올해?
네, 뭐 정확하십니다.
네.
어우, 예리하세요.
네, 올해 안에 이쪽 자리로 옮겨오시는 거 아닌지 모르겠는데.
제가 뭘 하겠습니다. 작가들이 다 대본을 잘 써준 덕분이죠. 네.
<laughs> 그 서부지구 같은 경우에는 아까 김영진 기자 설명 쭉 해주셨는데 역시 샌프란시스코하고 애리조나가 보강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전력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다저스도 뭐 주춤주춤 하는 것 같더니 막판에 이제 보강을 역시 많이 했거든요.
네.
저는 류현진 선수에게 달려 있다고 보는데 류현진 선수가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건강에 돌아와서 2, 3선발 쪽에 자리를 맡아준다면 그래도 여전히 다저스가 제일 강하다.
네.
적어도 정규 시즌에서는 샌프란시스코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되는데 어쨌든 다저스와 자이언츠 팽팽하고 애리조나가 다크호스 정도 될 것 같고요. 아메리칸 리그 동부조는 뭐 토론토가 작년에 우승하면서 강세로 올라왔고 양키스, 레드삭스가 역시 보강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보시면 뭐 채프먼도 왔고 카스트로도 영입을 했고 보스턴도 에이스 프라이스가 갔고 또 킴브럴 마무리가 갔고 그 외에 이제 볼티모어가 김현수 선수를 영입을 했는데 아무래도 볼티모어는 그 마크 트럼보가 조금 약하고 데이비스, 일루수 크리스 데이비스를 잡을 수 있느냐가 굉장히 영향이 끼칠 것 같은데요. 동부조가 템파베이도 늘 끈끈한 팀이기 때문에 막강한 팀이 있는 건 아닌데 전부 강합니다. 그래서 동부조는 정말 치열한 격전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네. 네, 무엇보다 이 다저스랑 볼티모어가 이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남아서 월드 시리즈에서요. <laughs> 류현진 선수랑 김현수 선수의 맞대결을 볼 수 있다면 정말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네, 저는 올해 또 이 추신수 선수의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지난해에는 좀 우여곡절이 많았는데요. 올해는 좀 탄탄대로 쭉쭉 뻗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텍사스는 겨울 이적 시장에서 좀 조용한 것 같아요.
네, 좀 심하다 싶을 정도로 조용한데요. <laughs> 사실 그래도 되는 게 지금 전력이 나쁘지 않습니다. 실제로 보면 선발진에서 뭐 다르비슈부터 시작해서 해멀스, 홀랜드, 그리고 마틴 페레스까지 이어지는 로테이션도 상당히 좋고요. 여기에 뭐 톨리슨, 다이슨, 디크먼, 켈라, 뭐 윌햄슨까지 이번에 영입했기 때문에 불펜도 상당히 좋거든요.
네.
살짝 이제 아쉬운 부분은 타선, 그중에서도 외야진이 약하다고 볼 수 있는데 또 이런 마자로 같은 이 그 또 유망주가 있어요. 그래서 유망주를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아마 영입하지 않을까 싶고요. 사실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이 텍사스의 최대 관건은 우리 그 타선에서의 이 3인방이라고 할 수 있죠. 추신수, 벨트레, 필더 이 트리오가 올해를 기점으로 100세 시대를 열었어요.
네.
<laughs> 나이를 합치면 100세가 되는데 이 세 명이 문제 없다고 전해라.
그래요.
이거 맞나요?
아, 네.
<laughs> 이렇게 된다면 저는 텍사스는 지구 우승 그 이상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기대되네요.
아, 어쨌든 추신수 선수가 작년에는 초반에 부진하다가 중반기부터 살아났는데 올해는 그냥 초반부터 그냥 쭉 잘해서 예, 그러니까 텍사스 레인저스가 또 포스트시즌에서 잘했으면 좋겠고요.
맞아요.
메이저리그뿐만이 아닌 이제 한국 프로야구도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 한 해입니다. 과연 박병호 선수하고 김현수 선수가 나간 자리를 또 누가 채워줄지 너무 궁금한데 뭐 여러 가지 바뀌는 게 좀 있다고 하던데요.
네, KBO 리그가 이제 10팀으로 치러지는 두 번째 시즌이죠. 그럼 변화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네.
가장 중요한 변화 하나는 공이 바뀝니다. 지금까지는 공인구가 4개, 5개 하면서 상당히 혼란스러웠는데 지금 보시면 알지만 올해부터 스카이라인 AAK100이라는
오. 네.
오,
공으로 단일 공인구를 사용을 하게 되기 때문에 공에 대한 논란은 이제 일절 사라질 테고요.
네.
무슨 총 이름 같은데요?
<laughs>
<laughs> 2년간은 저 공을 이제 모든 경기 올스타전, 포스트 시즌 다 사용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심판 합의 판정 판독센터를 직접 KBO가 운영을 하게 되는데요.
아, 드디어.
오.
지금까지는 이제 중계방송팀의 카메라를 빌어서 했었는데 조금 더 정확하고 공정하게 그리고 아주 잘하기 위해서 센터를 새로 만들게 되고요. 또 한 가지 올 KBO 리그에서 큰 변화라고 하면
네.
와.
새 구장이 생기죠. 대구 지역에 정말 그 삼성 라이온스 파크라는 큰 아주 현대적인 좋은 구장이 삼성 라이온스의 새 그 구장이 되고요.
네.
그리고 넥센 히어로스가 고척 스카이돔으로 이사를 갑니다. 뭐 논란이 많긴 하지만 어쨌든 최초의 돔구장에서 또 우리 프로야구가 올해 치러지게 됩니다.
네, 또 새로운 외국인 선수들도 많이 들어왔잖아요.
네.
주목할 만한 선수 누가 있을까요?
정말 최근에 이 그 KBO 무대에 오는 외국인 선수들의 수준이 높아졌는데요.
네.
저는 가장 주목되는 두 명이 아무래도 이번에 이 기아에서 뛰는 헥터 노에시 선수, 그리고 예상을 깨고 이제 한화 이글스가 붙잡은 에스밀 로저스, 이 두 선수를 주목해보고 싶습니다.
네네.
네, 재밌는 부분이 두 선수가 공통점이 많아요. 이 도미니카 공화국 출신의 우완 투수, 거기에 구속도 비슷하고요.
그래요?
심지어 메이저리그 통산 성적도 비슷하고 슬라이더라는 또 주무기가 또 똑같습니다. 여기에 두 선수가 마지막 시즌에 모두 메이저리그에서 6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했거든요. 근데 지난해 로저스 선수 그럼에도 국내 무대에서 정말 잘 던졌기 때문에 노에시가 얼만큼 이런 적응을 잘해서 이 로저스와 에이스 대결을 벌이는지 한번 주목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다저스의 작 피더슨도 자신의 해를 맞았습니다. 지난해 한 번씩 성장통을 겪은 두 선수이기에 한층 성숙해진 플레이가 기대되는데요. 다저스가 오매불망 기다려온 유망주 코리 시거도 정식 데뷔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해 9월 빅리그에 데뷔해 타율 3할 3푼 7리, 장타율 5할 6푼 1리의 빼어난 성적을 거둔 시거는 포스트 시즌에서 베테랑 지미 롤린스를 제치고 주전 유격수 자리를 꿰찼는데요. 과연 올해는 다저스에서 20년 만에 신인왕이 탄생할 수 있을지 지켜보는 재미도 쏠쏠하겠네요. 100일 앞으로 다가온 2016 메이저리그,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 <laughs> 정말 재밌겠다.
네. 감사합니다. 늘 멋진 목소리로 더빙해주신 우리 김나진 아나운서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니, 저는 근데 빨리 4월이 왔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박찬호 위원님은 2016 메이저리그 어떤 게 가장 기대되세요?
저는 이제 LA 다저스를 이제 많이 이제 한국 분들이면 많이 좋아하실 텐데 역시 지구 라이벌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잖아요. 근데 자이언츠가 보면은 2년마다 계속 우승을 했고
맞아요. 그렇죠.
네.
올해가 이제 순서대로 따지면 우승을 할 해인데 과연 자이언츠가 어떻게 될지 저 너무 궁금합니다, 진짜.
그렇죠. 가만 보면 박찬호 위원님은 이 강팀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닙니다.
<laughs> 아,
저는
<laughs>
맞네요.
사실 자이언츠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네.
아, 정말요? 예, 어쨌든 이 샌프란시스코가 2010년, 12년, 14년 우승을 하면서 메이저리그 역대 두 번째였어요.
네.
네.
홀수에든 짝수에든 골라서 3연속 우승한 게 처음이었는데 만약 올해도 우승을 하게 되면 최초로 메이저리그 140년 역사상 짝수해를 4년 연속 이제 우승을 하게 되는데 전망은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다저스도 여전히 강팀이고 애리조나도 이번에 그레인키하고 셸비 밀러를 영입하면서 전력이 상당히 좋아졌거든요.
네.
하지만 샌프란시스코도 이번에 선발 투수 2명, 이 쿠에토하고 사마자 선수를 데려왔는데 이 샌프란시스코가 이 선발 투수가 뛰기에 환경이 정말 좋거든요. 구장도 투수한테 유리하고 포지라는 좋은 포수, 또 리게티 투수 코치, 여기에 수비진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 선발 투수 2명만 잘해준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요.
네. 네.
한번 이 기대를 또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샌프란시스코가 올해 또 한 번 메이저리그 역사를 새롭게 쓸 수 있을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다저스는요, 드디어 선발진을 보강했습니다. 이 좌완 카즈미어에 이어서 이 소문으로만 나돌던 오른손 투수죠. 마에다 켄타와 8년 장기 계약을 맺었어요.
그렇죠. 지금 오른손 투수 얘기하셨으니까 투수 수집.
네.
메이저리그 대표 라이벌 보스턴과 양키스전이 또 하나의 빅재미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바로 지상 최고 마무리들의 대결인데요. 그 주인공은 크레이그 킴브럴과 아롤디스 채프먼. 시즌 후 킴브럴이 보스턴에 트레이드됐고 최근 양키스가 채프먼을 영입하면서 메이저리그 막강 수호신들의 맞대결이 성사됐습니다.
독특한 투구폼으로 유명한 킴브럴은 통산 225세이브, 평균 자책점 1.63을 기록, 현재까지 90.7%의 세이브 성공률로 역대 2위, 현역 1위를 기록 중입니다. 채프먼도 만만치 않죠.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빠른 공을 던지는 채프먼은 지난해에도 평균 구속 160km의 공을 던졌는데요. 세이브 성공률은 킴브럴보단 낮지만 최근 5년간 이닝당 탈삼진 수는 현역 1위로 킴브럴에 앞서 있습니다. 숙명의 라이벌 보스턴과 양키스전의 대미를 장식할 불꽃 튀는 마무리 대결, 즐길 준비 되셨나요? 지난해 메이저리그의 돌풍을 일으켰던 뉴욕 메츠, 그 돌풍은 시즌 내내 식지 않더니 9년 만에 지구 우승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돌풍의 중심엔 젊고 강력한 선발진들이 있었는데요. 맷 하비, 제이콥 디그롬, 노아 신더가드, 스티븐 매츠로 이어지는 선발진은 올해도 굳건하고 여기에 부상에서 돌아온 잭 휠러까지 가세해 한층 더 막강한 선발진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메츠는 이전엔 볼 수 없었던 강속구 투수 5명으로 마운드를 꾸리게 된 것인데요. 지난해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팀을 월드시리즈까지 이끌었던 메츠의 선발진, 올해는 또 어떤 사고를 치게 될까요? 2015 메이저리그는 슈퍼루키들의 등장으로 어느 때보다 뜨거웠던 한 해였습니다. 올해는 한층 성숙해졌을 영건들의 활약을 기대하셔도 좋을 텐데요. 그중에서도 병신년 자신의 해를 맞은 92년생 선수들을 주목하셔야 합니다.
Harold upset at all. We'll get to that.
지난해 역대 최연소 만장일치 MVP로 선정된 브라이스 하퍼는 이미 최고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전성기에 접어든 하퍼의 한계는 어디까지일지, 올해는 팀을 포스트 시즌까지 이끌 수 있을지 주목하셔야 합니다. 또한 지난해 슈퍼루키의 이름값을 톡톡히 보여준 컵스의 크리스 브라이언트와
그걸 왼손만 계속했어요. <laughs> 5명의 왼손 투수들을 모아놨다가 드디어 이제 마에다 켄타와 계약을 했는데 뭐 잘 아시겠지만 히로시마 카프의 에이스고 27살밖에 안 됐습니다.
네.
일본에서 8년 동안 통산 97승을 거뒀고요. 1500이닝을 던졌는데 WHIP가 굉장히 좋습니다.
오.
1.048이니까 그만큼 제구가 아주 발군이라는 얘기가 되겠고 또 특이하게 일본 투수치고 스플리터나 뭐 포크볼을 던지지 않고 빠른 공 148km 정도 최고 구속, 아주 빠르진 않지만 슬라이더, 체인지업, 커브를 아주 다양하게 던지거든요.
네.
지금 보시면 공의 움직임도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8년 계약을 맺었는데 정확하게 내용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좀 특이한 계약을 맺었습니다. 평균 연봉이 300만 달러밖에 안 됩니다.
오.
그런데 1년에 받을 수 있는 최대 보너스가 1200만 달러라 그래요. 그만큼 이제 인센티브가 많은 계약을 맺은 것으로 보이는데 8년을 맺었기 때문에 아마 류현진 선수와 함께 뭐 3선발, 4선발, 2선발 이쪽에서 다저스의 로테이션을 구축해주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다저스는 이 선발 투수가 그레인키 한 명 나갔는데 왜 두 명을 영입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실 수 있겠는데요.
네.
이 다저스의 이 프리드먼 사장은 템파베이 시절부터 선발 투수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는 이 철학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도 선발 숫자를 최대한 불리는 쪽을 선택을 했고요. 이번에 마에다까지 영입을 하게 되면서 다저스가 이 커쇼, 캐즈미어, 마에다, 앤더슨, 우드로 이어지는 이제 선발 로테이션을 구축을 했습니다.
네.
여기에 이제 류현진 선수와 맥카시가 돌아오는데 류현진 선수가 먼저 돌아오거든요. 그렇게 되면 우드가 좌완이기 때문에 아마 불펜으로 빠지게 될 것 같아요. 다저스가 이번에 물론 두 명을 영입하면서 7명이 되긴 했지만 캐즈미어도 3년 계약인데 1년 후에 본인이 나갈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고요.
네.
앤더슨도 1년 계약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다저스가 류현진 선수를 믿지 못했다라기보다는 좀 이제 부담을 갖지 말고 돌아와 줘라. 어차피 류현진 선수하고는 장기 계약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나쁘지 않은 그런 구성을 해놓은 것 같아요.
네.
가만히 보면은 그 한국 선수들이 있는 지구가 굉장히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바로 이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와일드 와일드 웨스트.
맞아요.
네, 여기가 그다음에 김현수 선수가 있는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도 굉장히 좀 어려워 보이는데 어떻게 될까요, 올해?
네, 뭐 정확하십니다.
네.
어우, 예리하세요.
올해 안에 이쪽 자리로 옮겨오시는 거 아닌지 모르겠는데.
제가 뭘 하겠습니다. 작가들이 다 대본 잘 써준 덕분이죠. 네.
<laughs> 그 서부지구 같은 경우에는 아까 김용진 기자 설명 쭉 해주셨는데 역시 샌프란시스코하고 애리조나가 보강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전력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다저스도 뭐 주춤주춤 하는 것 같더니 막판에 이제 보강을 역시 많이 했거든요.
네.
저는 류현진 선수에게 달려 있다고 보는데 류현진 선수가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건강에 돌아와서 2, 3선발 쪽에 자리를 맡아준다면 그래도 여전히 다저스가 제일 강하다.
네.
적어도 정규 시즌에서는 샌프란시스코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되는데 어쨌든 다저스와 자이언츠 팽팽하고 애리조나가 다크호스 정도 될 것 같고요. 아메리칸 리그 동부조는 뭐 토론토가 작년에 우승하면서 강세로 올라왔고 양키스, 레드삭스가 역시 보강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보시면 뭐 채프먼도 왔고 카스트로도 영입을 했고 보스턴도 에이스 프라이스가 갔고 또 킴브럴 마무리가 갔고 그 외에 이제 볼티모어가 김현수 선수를 영입을 했는데 아무래도 볼티모어는 그 마크 트럼보가 조금 약하고 데이비스, 일루수 크리스 데이비스를 잡을 수 있느냐가 굉장히 영향이 끼칠 것 같은데요. 동부조가 템파베이도 늘 끈끈한 팀이기 때문에 막강한 팀이 있는 건 아닌데 전부 강합니다. 그래서 동부조는 정말 치열한 격전이 벌쳐질 것 같습니다.
네. 네, 무엇보다 이 다저스랑 볼티모어가 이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남아서 월드 시리즈에서요. 류현진 선수랑 김현수 선수의 맞대결을 볼 수 있다면 정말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네, 저는 올해 또 이 추신수 선수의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지난해에는 좀 우여곡절이 많았는데요. 올해는 좀 탄탄대로 쭉쭉 뻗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텍사스는 겨울 이적 시장에서 좀 조용한 것 같아요.
네, 좀 심하다 싶을 정도로 조용한데요. <laughs> 사실 그래도 되는 게 지금 전력이 나쁘지 않습니다. 실제로 보면 선발진에서 뭐 다르비슈부터 시작해서 해멀스, 홀랜드, 그리고 마틴 페레스까지 이어지는 로테이션도 상당히 좋고요. 여기에 뭐 톨리슨, 다이슨, 디크먼, 켈라, 뭐 윌햄슨까지 이번에 영입했기 때문에 불펜도 상당히 좋거든요.
네.
살짝 이제 아쉬운 부분은 타선, 그중에서도 외야진이 약하다고 볼 수 있는데 또 이런 마자로 같은 이 그 또 유망주가 있어요. 그래서 유망주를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아마 영입하지 않을까 싶고요. 사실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이 텍사스의 최대 관건은 우리 그 타선에서의 이 3인방이라고 할 수 있죠. 추신수, 벨트레, 필더 이 트리오가 올해를 기점으로 100세 시대를 열었어요.
네.
<laughs> 나이를 합치면 100세가 되는데 이 세 명이 문제 없다고 전해라 이거 맞나요?
그래요.
아, 네.
<laughs> 이렇게 된다면 저는 텍사스는 지구 우승 그 이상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기대되네요.
아, 어쨌든 추신수 선수가 작년에는 초반에 부진하다가
해마다 새로운 강자는 등장하고 새로운 스타가 탄생하며 역사의 길이 남을 기록들이 쏟아지곤 하는데요. 그렇다면 올해는 어떤 이야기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2016년 우리를 설레게 할 5가지 이야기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2010년부터 짝수해마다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하면서 왕조를 구축한 샌프란시스코가 2016년 다시 한번 패권에 도전합니다. 홀수해였던 지난해 포스트 시즌 진출에 실패한 샌프란시스코는 짝수해를 앞두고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전력 보강에 나섰습니다. 약점이었던 선발 자리에 FA 최대어였던 자니 쿠에토와 제프 사마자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은 샌프란시스코는 범가너, 쿠에토, 사마자, 헤스턴, 피비로 이어지는 리그 최강 선발진을 구축했는데요. 미국 현지에서도 컵스와 함께 샌프란시스코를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았습니다. 짝수해만 되면 꿈틀거리는 바퀴벌레 본능, 올해도 어김없이 부활할 수 있을까요? 2016년엔 역사의 길이 남을 대기록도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타격 천재 이치로는 3000안타와 500도루 동반 달성에 나섭니다. 통산 2357경기에 나서 2935개의 안타, 도루를 기록한 이치로는 3000안타까지는 65개, 500도루까지는 단 2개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불혹을 훌쩍 넘겼지만 지난해에도 91안타 11개의 도루를 기록한 이치로, 올해 두 가지 기록을 모두 달성한다면 메이저리그에서 3000안타와 500도루를 달성한 역대 7번째 선수가 되는데요. 더 놀라운 것은 말입니다. 이치로가 10년간 일본에서 달성한 것은 제외된 기록이라는 점입니다. 지난해 성공적인 복귀를 알린 양키스의 알렉스 로드리게스는 올해 700홈런에 도전합니다. 700홈런까지 남은 개수는 단 13개. 지난해 33개 홈런을 기록한 로드리게스이기에 700홈런 달성은 시간 문제인데요. 게다가 홈런왕 베이브루스의 기록인 714홈런까지 넘볼만 합니다.
로드리게스가 베이브 루스의 기록까지 넘는다면 베리 본즈, 행크 아론에 이어 통산 홈런 순위 3위에 올라가게 되는데요. 살아있는 전설들이 만들어갈 기록 행진, 그들의 한계는 어디까지일까요?